아니, 설마 아빠 안쓰럽게 여기는 거 아니지? 불쌍한 건 아빠가 아니라 엄마야. 엄마가 피해자라고. 법정 아니어도 가해자는 가해자, 피해자는 피해자지. 아니, 근데 엄마는 아빠 바람 피웠을 때 왜 이혼 안 하려고 했어? 나 때문에? 아니, 엄마, 봐봐. 인과관계가 틀렸잖아. 바람 피운 아빠 때문에 내가 피해를 보는 게 아니라 이혼을 결심한 엄마 때문에 피해를 본다는 거야? 아니, 그런 생각을 어떻게 해? 아, 난 진짜 답답해. 아니, 왜 이렇게 다들 이혼을 못할까, 진짜? 아니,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뭐 이혼은 나쁘다, 사회 악이다, 뭐 그런 거야? 예, 그냥 그렇게 조선에서 혼자 그냥 쭉 사세요, 쭉. 아.